HMM. 아, 얘는 왜 이렇게 이름을 에이치엠엠으로 바꿨을까요? 실제 무슨 행사 때 회사 소개할 때도 막 HMM 이렇게 부르나? 흐무무 <laughs> 그렇게 부르나? 좀 현대상선이라고 그냥 원래 이름대로 했었으면 그냥 좋았을 것 같은데. 자, 얘는요, 현재 최근에 움직임을 보면 주봉입니다. 어이구야. 주봉상 보면 이천이십 년 삼월달에 이천 원짜리가 지금 만 사천칠백 원이 됐어요. <laughs> 최고가 만 칠천 원이고요. 만 사천칠백 원이 됐습니다. 로또네요. 어? 야, 이건 뭐 그냥 꾸준하게 그냥 계속 올랐네. 자, HMM 주봉부터 말씀드릴게요. 그동안 계속 조금 흐지부지했던 주가가 코로나 사태로 살짝 충격파를 받았지만 전체적인 시, 시장 흐름을 타고요, 상승을 아주 가파르게 하고 있고요. 이 지금 이 그린 추세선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은, 여, 여기하고 이은 거거든요. 가운데에 여기도 여기도 지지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러면 어, 이 녀석의 메인 추세는 요거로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죠. 주가가 올라갈 때 완만하게 상승을 하다가 점점 각도를 높인다고, 막판 스퍼트 할 때는 더 큰 각도로 움직인다고 말씀드렸죠. 여기서 시월 중순부터 얘는 아주 급격하게 올랐어요. 제 방송 중에는 어떤 종목 분석을 해드릴 때 급등주는 쳐다보지 말라고 그러죠. 이거 누가 여기서 산다고 그러면 저는 절대로 말렸을 겁니다. 여기에서 산다고 했으면, 여기 이상에서 사, 여기, 예, 요쯤 이상에서 산다고 했으면 칠천 원 넘어가면서부터는 어, 사지 말라고 아마 말렸을 겁니다. 그러면 저는 엄청나게 욕을 먹었겠죠? 방 떴으니까. 그런데 지금도 마찬가지로 얘를 여기서 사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저는 말립니다. 왜냐? 지금 얘가 주가가 이렇게 돼 있죠. 이 추세선하고 굉장히 멀리 떨어져 있죠. 얘가 여기로 안 돌아올 것 같죠. 돌아옵니다. 그게 돌아오는 게 어, 얘가 여기에서 시간을 오랫동안 보내고요. 이 추세선이 위로 올라가고 있으니까 나중에 얘가 이렇게 올라가고 주가가 이렇게 횡보하면서 여기에서 만날 가능성이 있고요. 그렇지 않고 올라가다가 주가가 마중을 옵니다. 여기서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서 만날 가능성이 있고, 어찌됐건 제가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장담하는데 <laughs> 요 추세선에 다시 돌아옵니다. 주가는 반드시 돌아옵니다. 그게 언제가 될지는 좀 시간이 걸릴지 뭐 당분, 뭐 조만간이 될지는 모르겠으나 어찌됐건 이런 형태가 됐든 이런 형태가 됐든 요 추세선에 다시 이 주가는 닿아요. 무슨 얘기냐? 더 올라가기는 힘들다는 얘기입니다. 더 올라가기는 뭐 올라갈 수 있겠죠. 더 올라갈 수는 있겠으나 더 올라가면 이격도가 더 커지고요. 그러면 그때는 떨어지는 각도도 굉장히 커질 겁니다. 이 추세선으로 돌아온다고 봐요. 요런 베이스로 깔고 이제 일봉으로 가는 거예요. 일봉으로 가면 언제부터 상승을 시작했죠? 사월부터죠. 이런 베, 이런 사전, 어, 베이스를 깔고, 자, 요렇게 되겠죠? 원래 요 추세입니다. 이격도 한번 볼까요? 어마어마하죠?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저는 이 종목을 누가 산다고 하면 저는 말립니다. 그런데 항상 이걸 깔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상승장이에요. 상승장에는 어, 머리를 복잡하게 하지 말라라는 명언이 있습니다. 얘도 머리 복잡하게 하지 말고 어, 그냥 가게 냅둬, 올라갈 거야, 어, 편하게 마음 먹어 라고 한다면 뭐 충분히 지금도 갈 수 있겠죠. 그러나 차트를 해석하자면 요런 게 보입니다. 추세선에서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요. 그리고 이전보다, 이전하고는 완전히 다른 각도로 시월 중순부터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다행인 것은 얘가 이렇게 큰 상승을 하고요. 여기서부터 좀 흐지부지 하고 있다는 거예요. 급락은 없다는 얘기죠. 결론적으로. 얘를 한번 올려볼까요? 음. 여기에서부터 원래 추세 각도로 움직였네요.
그러면 여기까지 올, 여기까지 오는 건 좀 오래 걸린다 치고 당장에는 여기까지는 올 수 있겠네요. 근데 여기 보니까 지금 이평선이 육십이 평선이 올라가고 있고요. 백이십 평선 한참 밑에 있고 추세선은 여기에 있다고 하니까 어, 주가가 좀 떨어지더라도 여기에서는 만 삼천 원 정도에서는 튕겨주지 않겠나 하는 해석이 가능합니다. 만 삼천 원을 뚫고 내려간다. 그러면 그 밑에는 백이십이 평선이 일 차로 한번 있고요. 그 밑에 추세선이, 원래 추세선이 있어요. 그러니까 떨어질 때 여기에서 반등 한번, 여기서 반등 한번 줄 수 있다는 얘기죠. 어디서 반등할지는 모릅니다. 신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나 일단 첫 번째 얘가 떨어지더라도 만 삼천 원 정도에서는 튕겨갈 가능성이 있다. 근데 못 지켰다, 못 튕겼다. 그러면 여기 백이십이 평선. 여기도 못 튕겼다. 그러면 여기. 이렇게. 그러니까는 매수 자리로 치면 여기. 어? 못 지키네 손절. 그 다음에 여기. 어? 못 지키네 손절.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매매를 하란 얘기예요. 결론적으로. 지금은 추세선 대비 많이 올라가 있죠? 그래서 매수는 절대 어, 추천드리지 못하고요. 좀 떨어져서 만 삼천 원까지 내려오면 그때 사시라. 근데 지금 육십이 평선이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 육십이 평선을 튕겨줄 가능성이 더 크거든요. 그러면 얘가 주가가 뭐 한 만 삼천팔백 원쯤 다시 내려왔을 때 이평선이 여기 위로 올라올 테니까 그때쯤, 네, 그렇게 사는 것을 추천드려요. 사가지고 가지고 계시는 분이다. 아직까지 깨는 흐름은 없죠. 무슨 얘기냐? 제가 방금 떨어질 거라고 했다면 육십이 평선을 일단 지켜주겠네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육십이 평선을 안 지켜주면 그럼 육십이 평선을 안 지켜주는 걸 보고 거기에서 손절하시면 됩니다. 일단 이십이 평선은 너무 여기서부터 꼬아놨어요. 그래서 이십이 평선이 손절의 대상이 되기는 좀 어렵고요. 육십이 평선은 이제 처음 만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육십이 평선을 못 지킨다 그러면 손절을 해야죠. 근데 육십이 평선을 지켜주더라 그러면 또 어디까지 상승을 할지 또 지켜보면 됩니다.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그래요. 근데 새로 사실 분들이라면 좀 신중하게 하실 필요가 있다. 얘가 월봉이 제가 알기로 화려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쵸? 그렇죠, 그렇죠. 월봉이 아주 화려한 애예요. 이천칠 년의 최고가. 그걸 이천십일 년도에 다시 한번 확인. 아, 그래 그래 그래. 에이치엠엠을 대상으로 그런 얘기를 해드릴 수 있겠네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제가 상승장, 횡보장, 하락장 뭐 이런 거, 경제 사주기 뭐 이런 거 말씀드린 적이 있잖아요. 봄, 여름, 가을, 겨울에 비유를 했었는데요. 그게 이런 겁니다. 이게 여름이에요. 이게 여름.
이게 가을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가을의 막바지, 겨울의 초입이에요. 종합주가지수가 요런 움직임을 보이면 저는 여기에서 겨울을 얘기해 드릴 거예요. 그때 다 도망가셔야 된다. 그 다음엔 이렇게 되는 거죠. 얘가 딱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보여주는 애네요. 그러고 보니까 HMM이 굉장히 회사에 우여, 우여곡절이 많았던 걸로 제가 기억해요. 그래서 그 월봉을 보면 굉장히 화려하게 이런 차트를 그리는데, 그래서 월봉은 어, 주가 흐름에 적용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다른 애들은 안 그런데 얘는 월봉을 보고 얘가 지금 옛날에 막 이십만 원, 삼십만 원 갔던 애인데 지금 음, 거기에 비해서 요 가격대는 아니지 않냐 라고 한다면 그건 안 됩니다. 잘못된 해석이에요. 네, 우여곡절이 굉장히 많았어요. 이 회사가. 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월봉은 의미가 없어요. HMM은 해석하실 때 월봉은 보시지 마시고요. 주봉부터 보시면 됩니다. 주봉부터. 주봉부터 어, 보시고, 아, 현재 이런 흐름이구나 파악하고, 그 다음에 일봉으로 돌아가서 아, 이런 이런 움직임이 나오는구나. 아시겠죠? 에이엠, HMM은 그런 애예요. 그렇게 해석하시면 되고, 지금은 사실 때가 아니다. 예. 그 매수 기회를 어디서 줄지는 모르겠으나 어, 조금 편안한 느긋한 마음으로 좀 지켜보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